안녕하세요. 오늘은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내고 순서에 맞게 편집을 할 겁니다. 지금까지 배웠던 영상을 합치기, 순서 바꾸기, 필요 없는 부분 잘라내기를 총 복습하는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여드리는 소스 영상에서 삭제할 부분을 잘라내고 순서에 맞게 배치시킨 다음 내보내기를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감이 잡히시는 분들은 영상을 잠시 멈춰놓고 바로 실습해 보십시오. 미션에 성공했다면 이후의 영상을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삭제하고 순서를 바꾸고 합치는 전문가가 되셨으니까요. 소스 영상은 위에 보시는 것처럼 순서가 섞여 있고 삭제할 부분이 군데군데 있는 영상입니다. 분할할 부분은 몇 군데일까요? 네, 총 9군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 부분들을 분할하고 분할된 부분을 삭제해 준 다음 순서를 옮겨주시면 됩니다. 안내해드리는 노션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부탁드립니다. 소스 영상을 다운로드하는 방법과 아이폰의 경우에 다운로드한 파일을 공유하는 방법은 지난번 영상을 참고해 주십시오. 더보기란에 링크를 첨부하겠습니다. 편집 메뉴를 누르고 프로젝트를 만든 다음 소스 영상을 추가하여 작업 공간으로 불러오겠습니다. 처음으로 삭제할 부분의 앞으로 이동한 다음 분할을 눌러주세요. 삭제할 부분의 뒤로 이동한 다음 분할을 누르고 잘려진 부분을 누른 뒤 삭제를 눌러주세요. 분할 메뉴가 보이지 않으신다면 영상이 선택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영상을 선택해 주시면 분할 메뉴가 나타납니다. 이런 식으로 총 5군데를 삭제해 주십시오. 손가락 두 개로 타임라인을 벌렸다가 오므렸다를 반복하며 작업해 주시면 정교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삭제를 모두 했으니 순서에 맞게 영상들을 이동하겠습니다. 이동을 하고 싶은 영상을 1초간 꾹 눌러주시면 이동 모드로 바뀌고 원하는 곳으로 끌고 가서 손가락을 떼면 순서가 바뀝니다. 다른 영상들도 순서에 맞게 배치해 주세요.
작업이 끝났으면 재생 버튼을 누르고 이상이 없는지 마지막으로 확인해 주세요. 이상이 없다면 내보내기를 눌러 영상을 저장하면 끝입니다. 오늘 알아본 필요 없는 부분을 자르고 순서에 맞게 배치하는 방법만 알아도 영상 편집의 반 이상은 배우신 겁니다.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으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한 편의 영상 충분히 만드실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영상의 느낌을 살려주는 배경음악 넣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